안녕하세요, 소비일상입니다. 오늘은 정말 사용하면서 순간순간 너무 잘 샀다고 생각되는 일상생활 속 꿀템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이지 오늘 소개하는 제품들을 사용하시면 삶의 질이 한 단계 나아질 거라고 확신하니 오늘 이야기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일상생활 속 꿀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어폰은 음질도 중요하지만 착용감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런데 일반적인 커널형 이어폰은 1시간 이상 착용을 하면 귀가 좀 아프더라고요. 그 이유는 이렇게 이어폰이 귓구멍을 막고 있어서인데요. 하지만 이 제품은 착용했을 때 귓구멍을 막지 않아 귀가 아프지 않고 편안합니다. 바로 이 독특한 ear tip 구조 때문인데요. 정말이지 오픈 핏 이어폰만큼 편안하면서도 안정적이에요. 하지만 일반적인 오픈 핏 이어폰처럼 귀에 걸어주는 제품은 아니어서 이어폰을 착용한 상태에서 안경이나 마스크를 쓰더라도 불편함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귀에 걸어서 착용하는 제품이 아닌데도 가벼운 산책은 물론 조깅을 하더라도 안정적으로 착용이 가능해 운동하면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ear tip은 총 3가지 크기가 있으니 나에게 맞는 크기로 선택해서 사용하면 되겠죠? 또한 한 번 충전으로 약 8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충전 케이스는 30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니 정말이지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무엇보다 하루 종일 착용을 해도 될 만큼 너무 편해서 자꾸만 손이 가네요. 이 제품은 주부님들이 모두 좋아할 만한 꿀템 중에 꿀템인데요. 입맛 없을 때 먹기 좋은 단무지 무침이나 오이지 무침을 하기 위해선 단무지나 오이지를 꽉 짜주어야 하잖아요. 하지만 오이를 직접 짜보니 이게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특히나 손목이 약한 분들은 더욱더 그렇겠죠. 그런데 이 제품을 사용하면 나의 손목을 지키면서 오이지를 손쉽게 그리고 확실하게 짜줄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필요한 오이를 잘게 썰어서 탈수기에 넣어주세요. 이제 뚜껑을 닫아서 고정만 시켜주면 끝! 약 5분에서 10분만 기다려주면 어떤가요? 오이를 정말이지 힘들이지 않고 완벽하게 짜주었어요. 오이뿐만 아니라 매운 거 못 먹는 아이들 김치를 씻어서 김치볶음밥을 해줄 때 잘 씻은 김치를 이렇게 짜주면 김치볶음밥 만들기도 아주 좋더라고요. 이뿐만 아니라 비싼 그릭 요거트도 집에서 간단히 만들 수 있습니다. 요거트를 이런 면 주머니에 부어준 후 면 주머니를 잘 묶어주세요. 이제 뚜껑을 닫아 고정시켜주세요. 이때 요거트가 밖으로 새지 않도록 완전히 누르지 않고 단계별로 고정해서 짜주면 됩니다. 어떤가요? 꾸덕꾸덕하고 맛있는 그릭 요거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정말 강추드리는 제품이니 손목과 시간을 지킬 수 있는 이 제품 꼭 확인해보세요. 심플한 디자인에 자동 센서 기능까지 갖춘 휴지통입니다. 게다가 2만원대 가격에 두 개의 휴지통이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가성비까지 챙긴 제품이에요. 무엇보다 건전지 타입의 제품으로 별도의 충전 걱정 없이 바로바로 사용이 가능한 점도 개인적으로는 만족스럽더라고요. 각각의 휴지통은 12리터, 16리터로 크기도 달라서 하나는 메인 휴지통으로 하나는 보조 휴지통으로 활용이 가능한데요. 단 12리터 휴지통은 바닥에 놓고 사용하기에는 허리를 많이 굽혀야 해서 이렇게 받침대 위에 올려놓고 사용하거나 화장실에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두 제품 모두 봉투를 손쉽게 끼워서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종량제 봉투를 끼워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휴지통이 완전히 닫혔을 때는 1mm의 틈도 없어 악취를 완전 차단하는 제품이라 냄새에 민감한 분들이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센서를 제외한 모든 부분이 분리가 가능한 구조로 세척도 편리해서 위생적인 사용도 가능하겠네요. 요즘 같은 날씨에 자주 사용하는 물병, 자주 사용하는 만큼 세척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세척한 물병을 건조할 때는 보통 이렇게 뒤집어서 보관을 하는데 입구가 좁은 물병은 이렇게 세워두면 쓰러지기 마련이죠. 하지만 이 제품을 사용하면 물병을 더 이상 세워두지 않아도 됩니다. 식기 건조대에 해당 제품을 고정하고 세척한 물병을 간편하게 걸어보세요. 정말 안정적으로 물병을 건조할 수 있습니다. 페트 소재의 물병은 물론 무게감이 있는 텀블러도 안정적으로 거치할 수 있어요. 게다가 이렇게 두 개의 건조대를 활용하면 얇은 도마를 건조할 수도 있습니다. 사용해보면 정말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는 말이 나오는 제품이니 물병 건조대는 무조건 이 제품으로 구매하세요. 만약 좀 더 빠른 건조가 필요하다면 이 제품을 사용해보세요. 두 개의 건조대로 구성된 이 제품은 본체에 다공성 세라믹 볼과 활성탄이 내장되어 있어 좀 더 빠른 건조를 도와주는데요. 실제로 사용했을 때 그냥 자연 건조를 하는 경우보다 빨리 건조가 되더라고요. 약 21cm의 높이로 500ml 이상의 물병을 건조하기에도 좋아요. 또한 두 개의 제품을 결합해주면 물에 젖은 지퍼백을 건조하기도 좋습니다. 지퍼백은 작은 크기의 지퍼백은 물론 건조대 위치에 따라 넓은 지퍼백까지도 건조가 가능합니다. 해당 건조대는 물세척을 하면 안되고 혹시나 물에 젖은 경우 충분히 건조 후 사용하세요. 자석이 붙을 만한 곳만 있다면 휴대폰을 안정적으로 거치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두 개의 자석 홀더로 구성된 이 제품은 휴대폰 크기에 관계없이 거치하기 좋은 제품인데요. 자석이 붙을 면적이 넓다면 태블릿도 거치가 가능하죠. 주방에서 요리를 하다 보면 유튜브에서 다양한 레시피를 보기도 하는데 휴대폰을 들었다 놓았다 아주 번거롭잖아요. 이 제품은 나의 눈높이에 맞춰 간편하게 붙여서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만약 주방에 붙일 만한 곳이 없다면 다이소 북스탠드를 활용하면 홀더를 붙일 간이 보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페트병 음료를 오랫동안 시원하게 마실 수 있게 해주는 제품입니다. 야외 활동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페트병 음료를 이용해야 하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럴 때 사용하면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사용 방법은 용기에 페트병 음료를 넣고 뚜껑을 닫아서 사용해주면 됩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니 오랫동안 시원하게 이용이 가능하더라고요. 뚜껑에는 손잡이도 있어서 들고 다니기도 편리하고요. 개인적으로는 차에 항상 보관하고 다니면서 장거리 여행 시 페트병 음료를 이용할 때 사용하니 정말 유용했는데요. 단점으로는 페트병 음료의 머리 부분만 살짝 나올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구조 때문에 홀더에 결합한 상태에서는 뚜껑을 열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오늘도 몇 가지 생활 속 꿀템들을 소개해보았는데요. 오늘 제품들은 정말이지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니 꼭 확인해보세요. 필요한 제품은 지금 캡처하시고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더 좋은 제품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